하나님의 옛날 이야기, 그 일흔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요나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은 니느웨라는 이방 나라에도 회개할 기회를 주셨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잘 몰랐지만 요나 선지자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진심으로 회개했죠. 하나님은 그런 그들을 용서해 주셨어요. 하지만 그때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북이스라엘은 어땠을까요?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알고 있었고 말씀도 있었지만 그 말씀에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욕심대로 살아가고 있었죠. 그런 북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은 또 한 명의 선지자를 보내셨어요. 그의 이름은 아모스였죠. 아모스는 원래부터 북이스라엘의 사람은 아니었어요. 남유다에서 태어났고 원래는 양을 치고 무화과 나무를 돌보던 아주 평범한 사람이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아모스를 부르셔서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로 보내신 거예요. 아모스야, 너는 이제 북이스라엘로 가서 나의 말을 전하거라. 아모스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 북쪽으로 걸어갔어요. 북이스라엘에서 좋은 대우를 받지 못할 걸 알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용감하게 순종했던 거예요. 그렇게 도착한 북이스라엘. 당시 북이스라엘은 아주 풍요로웠어요. 먹을 것도 많고 힘도 있고 아주 평화로웠죠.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들이 잘 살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풍요 속에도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과 너무 멀어져 있는 것을 보셨어요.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는 외쳤어요. 너희는 풍요롭지만 가난한 사람을 억누르고 약한 사람을 함부로 대하고 있구나. 예배는 드리지만 마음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진심이 없구나. 돌아오라. 하나님은 너희가 부르는 찬양보다 말씀대로 사는 삶이 강물처럼 흐르기를 더 원하신다. 하지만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런 아모스를 싫어하고 무시했어요. 저건 누구야? 아모스? 뭐야, 아몬드야? 하하하하.
저 사람 남쪽 사람 아니야? 왜 여기 와서 이러는 거야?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우리 북이스라엘에 예언자가 있으니 너는 필요 없어. 하지만 아모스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사명이 자신에게 있었으니까요. 아모스는 다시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은 오래 참고 기다리시지만 너희가 돌이키지 않는다면 그 언젠가 심판이 오게 될 것이다. 하지만 너희가 돌이켜 돌아온다면 다윗의 계보는 다시 이어질 것이고 하나님의 회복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돌아와 하나님 안에서 안전하고 행복하기를 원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선지자를 통해 외치고 또 외치셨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기다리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보다 하나의 말씀이라도 들려질 때 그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느냐를 더 중요하게 보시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공평하고 정직하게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하루 우리도 그 말씀 앞에 우리의 지식을 자랑하기보다 그 말씀을 실천하기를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랄게요. 그럼 우리 모두 오늘도 샬롬.